산 너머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을 보라. 저 태양은 분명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삼일 대한민국 삼천리 방방 곳곳을 아름답게 비춰준 태양이 아닌가. 태양아, 고맙다. 네가 밝게 떠오르는 덕분에 산새들도 짐승들도 길거리에 뒹굴어 다니는 차량들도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단다. 붉게 빨갛게 떠오르는 태양아, 대한민국 국민들은 너를 반기고 있단다. 늘 구름과 미세먼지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던 너의 모습이 아름답게 떠오를 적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너를 반가이 맞이한단다. 저 길거리에 힘차게 달리는 차량들을 보라.
오늘도 태양이 붉게 아름답게 떠오르니 대한민국의 앞날이 밝아 보인다. 인천 미추홀구에서 태극기교육원 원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일출 장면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찜통 더위에 온 국민들의 건강을 기원드리면서 황선기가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삼일의 일출 장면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